안녕하세요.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을 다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제 유튜버로서 새로운 사역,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제까지는 제가 15, 16년 전에 했던 설교와 강의를 조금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리는 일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부터는 새로운 컨텐츠, 새로운 영상을 만들면서 여러분을 뵙겠습니다. 제가 특별한 경우에 설교를 하고 강의를 했지만 사실 저의 공식적인 목회는 2006년도에 중단됐습니다. 물론 크리스찬으로서 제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간접적으로 또는 직접적으로 전하곤 했지만 교회를 통한 목회는 그때 중단됐죠. 지난날 저는 많은 분들께 상처와 혼란을 드렸습니다. 저 때문에 큰 상처와 혼란을 겪으신 분들께 진심으로 사죄합니다. 죄송합니다. 용서를 구합니다. 이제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의 남은 세월이 사실 많지 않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 남은 생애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 일을 하겠습니다. 제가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시고 격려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분들이 아니었다면 저는 결코 다시 이 사역을 시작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강원도 속초시에 현대수 리조트라는 곳이 있습니다. 지금 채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완성되는 대로 주일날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지난 7월부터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분들이 아니었다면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채플을 꾸미는 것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현대수 리조트, 사실 지난 여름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었습니다. 코로나와 태풍, 장마, 이런 모든 것들이 여행, 관광, 숙박 업계에 치명적인 타격을 주었습니다. 현대수 리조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결단을 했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공간 하나를 내어놓고 그곳에 거룩한 공간, 예배 드릴 수 있는 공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공간을 준비하기로 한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습니다. 그분들이 아니었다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제 거의 완성되어 갔습니다. 지난 한 석 달 동안 그 일에 집중하다 보니 사실 지난 몇 달 동안은 제가 새로운 영상을 만들 수 없었습니다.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가 새롭게 시작하는 이 사역에는 몇 가지 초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갈라디아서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 20여 년의 사역을 통해서 갈라디아 강해 설교를 참 여러 번 했습니다. 저의 신앙, 저의 영성, 저의 삶에는 갈라디아서가 결정적으로 영향을 끼쳤습니다. 지금도 계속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할 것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의가 있고 그리스도의 은혜, 진정한 복음, 그래서 진정한 영적인 삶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교회뿐만 아니고 전 세계 교회를 병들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번영복음이라고 불리죠. 저는 복음이라고 부르고 싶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의 종교적 이데올로기 때문이죠. 번영복음에는 세 가지 기둥이 있죠. 물질적으로 부하고 싶고, 육체적으로 건강해지고 싶고, 정신적으로 행복해지고 싶은 것입니다. 신앙이 번영의 수단이 된 거죠. 지금도 한국교회나 세계교회에 많은 교회들이, 많은 설교자들이 결국 이 번영을 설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율법적 종교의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모든 종교가 이렇습니다. 저는 이것을 더욱더 구체적으로 접근하고 싶습니다. 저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데, 번영복음은 정말 갈라디아서와 로마서에서 강조하는 하나님의 의, 이 그리스도의 의에 치명적인 손상을 끼치는 가짜 복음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것을 구체적으로 한번 더 나누고 싶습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는 인문학적 설교, 즉 심리학과 인문학을 강조하는 그것을 이용하는 설교가 남발하고 있습니다. 사실 많은 종교, 많은 철학, 많은 강의가 할 수 있는 이야기를 우리는 성경을 인용하면서 그냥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인용하면서 그런 인문학적인 강의를 하는 설교가 많습니다. 저는 이것을 다시 한번 되짚고 싶습니다. 이런 가짜 복음에 우리가 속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접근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삶을 주제로 대화하고 싶습니다. 성공한 자로서, 완성된 자로서, 강한 자로서 여러분을 만나지 않고요. 여러분에게 훈계하거나 지도하는 것을 원치 않고요. 미완성된, 성숙하고 있는, 그리고 여전히 상처와 깨지고 부서진, 멍든 그리스도인으로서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이 가운데 어떻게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와 교제할 수 있는지, 그리스도와 삶을 나누면서 살 수 있는지, 제가 어떻게 해왔는지 이것을 나누고 싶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여행이 시작됐습니다. 이 여정의 순간순간, 이 여정의 곳곳, 정거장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이 함께 지나가면서 그리스도를 더욱더 알아가고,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성령님을 더욱더 알아가면서 진정한 복음이, 진정한 은혜가, 진정한 그리스도의 진리가 무엇인지 알아가도록 하십시다. 다음에 뵐 때까지 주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